Oh yeah.
수 있...
오, not bad.
여행에서 돌아오셨군요.
근데 얘가 전시관리인이잖아. 전시관리인이면 뭘 골라도 지거든? 그래서 토큰 골라야죠. 얘한테는 못 이겨. 얘는 치사하게 친구 불러서 한 명 더 갖고 시작하기 때문에. 잠글까요? 잠그고 요거 나오나 볼까요? 얘가 분노의 명인 뽑았으면 무승부까지 나올 수 있겠다. 이러면 전혀 변수가 없죠. 주말 날씨를 몰라요? 주말 날씨는 그런 거예요. 전날에 술 먹고 아니면 밤새 게임하다가 어 뭐야 나왔네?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.
늙음악히 일어나가지고 눈 떠가지고 눈 비비면서 짜파게티 하나 끓여 먹는 그런 맛? 그게 바로 주말 날씨죠. 말이 잘 통하면 다 되니까. 자, 그러면은 이 고쟁이가 이 버프를 받겠네? 자, 요거를 살 거고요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원래는요, 어, 요거를 팔고 황카를 맞춘 다음에 황카 하나를 더 노리거든? 근데 얘가 이 버프를 받고 온단 말이야. 좀 고민이 되는데 그렇게 하죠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자, 어차피 이래도 어느 정도 필드는 세니까. 어, 반사로봇, 폭룡, 폭룡 지금 좋아 보이는데? 나는 폭룡 하나 갈게요. 반사로봇이 좋긴 한데 이겨용을 지금 써놓으면 이 타이밍에는 이기고 하거든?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그러면 내가 한 개씩 반 개씩 앞서가. 그러면은 계속 이기면서 버프를 공짜로 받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 이겨용은 너무 좋아요. 사, 삼, 이, 일. 골프다, 골프. 그죠? 로우 바둑이 골프. 자, 요것도 나오면 좋은데 용야몰 나왔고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어, 요거를 팔아도 되긴 하거든. 왜냐면 얘가 버프도 뺏어 먹을 수 있고 요걸 사고 reroll해서 멀록을 하나 찾아봅시다. 그쵸? 요거 팔고 이렇게 갖고 와서 용량을 바꾸면 얘는 이제 끝까지 쓸 거니까 요렇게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형, 저 엘지 팬인데 오늘 케이티한테 구 회 말 끝내기 역전 만루 홈런으로 이겼어요. 축하해주세요.
어, 축하 축하. 야, 엘지도 이기기 쉽지 않은데. <laughs> 엘지도 이기기 쉽지 않다. 와, 구 회 말 끝내기 역전 만루 홈런은 대박이다. 아, 축하합니다. 한화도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겠지. <clears throat> 자, 이러면은 얘가 제일, 얘나 얘가 좋겠죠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지금 버프를 받을 시기란 말이야. 그럼 렙업을 할 거고요. 얘는 필요 없고 오로 가자. 도발은 언제나 하나는 쓰니까. 백 대 영 없어 변수. 황카로, 아, 캥거루 황카 맞춰서 강철사부를 골랐네. 이러면 얘 캥거루 끝까지 써야 될 듯.
너무 많이 맞았는데? 미안. 꼬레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자, 용야멀. 좋죠. 용야멀. 그리고 여기서 요거 하나 나오면 제일 좋거든? 쥐떼. 기계가 있으, 아까 이거를 요걸 뽑아놨으면 요걸 합체할 텐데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거를 내면 페어가 두 개잖아요. 근데 얘도 페어가 있지만 얘도 페어가 있거든? 그러면 요거를 팔아버리고 요거 버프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니면은 이래도 돼. 요거 두 개 팔고 요걸 발, 쥐를 사고 요걸 바른 다음에 요거 페어 풀고 가도 되는데 그건 좀 에반 것 같아. 요것만 할게요. 사고요. 용야멀. 그 다음에 용buff. 이겨용이 계속 이기거든요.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이겨 올라가거든요. 지금 데스윙보다 세지. 될까? 어, 영 점 일 퍼센트는 뭘까? 우리 나중에 그거 해볼까요? 내가 재밌는 컨텐츠를 하나 생각해놨거든? 뭐냐면 이거 덱 tracker에서 나오는 확률 묘수풀이 어떻게 하면 내가 비기거나 질 수 있을까? 요거 한번 해보, 해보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다시 보기 보면서 딱 필드 딱 고정시켜 놓고 어떻게 하면 이 확률이 나올까? 약간 바둑 묘수풀이처럼 재밌겠죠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요거 사자. 요것도 좋았는데. 아! 버프네. 그럼 요거 살걸. 몰랐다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Oh yeah. 어, 안돼. 이겨야 돼. 그거를 슈팅으로 메꿨네. 켈타스 매우 좋아요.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. 와, 아파. 그러니까 초반에 좋아서 무난하게 손발, 어, 나 더미 찬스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자, 요거 사고요. 뭐 히드라 이거 나 바꾸면 좋으니까 히드라 같은 거 찾아봅시다. 어? 자, 히드라를 살 건데 그러면은 얘를 사고 얘를 사면 히드라의 이 버프가 공짜로 들어가잖아. 나 이건 팔 거야. 이거를 사고 판 다음에 이걸 산다고? 그거 너무 아깝지 않나?
반발트 히드라 사고 빗송 보조.
아이씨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이거는 잠그지 말자. 여기서 좀 아쉽다.
국밥맨보다는 무조건 리븐이나 브란, 브란 일 등상이었고 빗송도 괜찮았는데 지금 타이밍. 샷. 좋아요. 크레이지 나이트 미친 기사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이거는, 이거는 삽시다. 렙업 할 거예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그리고 요거 팔게요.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얘가 육십육보단 약하지만 얘는 이기면 버프 받으니까. 오케이, 칠십오 퍼센트. 이건 이길만 한다. 자, 히드라가 여기 치면 아, 거기, 거기가 더 좋다. 또 똑같아. 그리고 얘네 교환되고 이러면 변수 없죠? 파이엄! 어우, 두 명이나 죽었네. 크레이지 나이트랑. 더미 찬스? 자, 여기서 더미 찬스를 만났을 때 렙업을 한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는데, 내가 렙업해서, 나 이 덱은 렙업할 덱이 아니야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렙업해서 찾을 게 저거밖에 없거든? 나는 reroll을 돌리는 게 나아 보이거든. 버프 돌리면서. 요거랑 뭐 요런 거 사면서 렙업해도 될 것 같은데? 빗송. 빗송이 좀 늦은 것 같은데? 쓰자. 요거랑 요거 자리 비우고 한 자리 버프, 한 자리 빗송 자리. 기계 넣지 말고 네 개로 돌리자. 구십팔 퍼센트. 얘네 또 성장하죠. 아, 근데 빗송이 맞나? 차라리 칼렛 같은 거 나와서 난 거 나머지 약할 때 버리고 차라리 용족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? 아, 서식자님 삼십일 개월째로 감사합니다.
철수야, 고민하지 말고 너만의 듀얼을 해.
나만의 듀얼이 고민을 하는 거야. 난 생각하는 사람이니까. 좋습니다. 나다운 게 어떤 건데?
잘하셨어요.
자, 이 친구.
계속 압박하시죠.
불안이 나왔네. 이건 불안이, 근데 불안하면은 한 자리 더 비워야 되거든. 요 자리, 요 자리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하지 뭐. 아, 방울뱀? 이걸 빼야지 지금은. 왜냐면 이거 하나 넣을 건데.
성스러운 빛을 믿고
요거, 요거랑 요거 잠글만 하죠. 불안 있으니까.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요거를 한 턴만 쓰고 다음 턴에 요거 팔고 요거 요거를 사서 하자. 아니면은 이겨용은 페어 갖고 있는 게 좋아 보이거든. 육십삼 퍼센트. 자, 이분의 일의 확률. 아, 까비. 맥스나가 하나 껴있네요. 오, 잘 쳤어. 이 정도면. 이겼죠? <clears throat> 좋아. 자, 너랑 너랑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기계가 없죠? 버프가 이렇게 안 나오나? 용야머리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요거 팔자. 멀록 팔자. 아니, 그러니까 얘를 살라고. 롤을 안 한 이유가 얘를 살라고 고민하는 거야. 천멀 나오면 갈아야 되니까 멀록 팔라고. 그것도 맞아. 에라이. 어, 나왔다. 아, 이런, 아, 이런 멀록 팔면 안 되는데. 아.
만족한 고객 또 생기고.
불안이랑 빗송에 바르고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이 정도로 해봅시다.
한번 보자고요.
어차피 이 자리는 이제 이 버프는 없다고 생각하면 되니까. 와, 빗송. 강지네. 여기가 좀 더 잘 돌렸네. 어, 그래도? 어, 그래도? 야, 그래도 잘 잡았다. 요 정도면. 요 정도면 잘 잡았다. 자, 버프 돌립시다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
얘 사고요. 요거, 어, 얘도 상대도 좋은 거 많았거든. 그리고 요건 안 살 거고. 멀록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. 천멀 찾으면 딱이거든. 일단 보자.
나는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공포뿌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, 천멀 하나 안 나오나요?
오로그 바람이 날 인도한다.
이제 나왔네. 여기는 무조건 잠그는 필드야. 다음 라운드에 뭘 살 거냐면 요거 살 거고 요거 살 거고요. 그리고 요거랑 요거 산 다음에 어 이제는 드디어 얘를 팔아줘야 될 것 같아. 요거랑 요거 팔고 요거 요거 바르고. 자, 생각해보자. 갈라진 환영이야? 아씨. 어 근데 다행이야. 이쪽에 나와가지고 요거 다 같이 긁었어. 히드라라. 갈라진 환영이 아무 의미가 없어. 근데 이건 졌는데. 어 이러면? 이러면 아... 아 까비. 저 갈라진 환영 그것 때문에 졌네. 더미 한 번 더 만나나? 까비.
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이거는요, 요걸 뽑은 다음에 빗송이 한 장 더. 이거랑 요거 팔고 빗송 넣으면 안 돼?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진짜 계열받. 이거 졌다. 그러니까 이번 턴에 내가 왜 했냐면 이번 턴에 천보를 찾을, 찾는 거였어. 아, 톡치기 해놨어요. 괜히 히드라 하나 날렸다. 아, 마지막에 플레이 좀 아쉬웠다, 그죠? 근데 빗송 앞에 뒀어도 졌을 것 같긴 한데 빗송을 앞에 둬서 잡았어도 졌을 것 같긴 하거든? 조금 아쉽네요. 어쨌든 삼 등.